하나 획득했네. 충식이 하나 획득했네. 나는 너무 잘 알아. 너희들이 여자에 대해서 힘들어한다는 거. 이 친구 찾기 어플 위피로 내가 노하우 좀 가르쳐 줄게. 뭐 두말할 필요 없이 무제한 무료 통화 보이스톡 가보자. 님 하나 획득했네.
헐, 대박. 왜 나는 SOLO 영식인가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.
하나 획득하셨네.
아, 왜 저러셔.
님.
안녕하세요.
님 하나 획득했네.
네.
영식이 하나 획득했네.
영식이 하나 획득했대.
아.
내가 영식이잖아. 아, 영식이 하나 획득했네.
아니 님, 나는 그대가 일 등 자리였는데 그대가 박차 영식이 하나 획득했네.
예. 뭐야?
별로도 안 봤어요.
그러니까 솔로지.
여보세요?
이니님 하나 획득했네.
네?
하나 획득하셨네.
뭘요?
안녕하세요, 문재인입니다. <laughs>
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컨셉 잡으시
아이고, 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웃겨.
우선은 이 이니라는 닉네임을 쓴 것은 제가 보고 싶어서지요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 첫 번, 처음에 했던 사람을.
예, 그거는 나는 솔로다 영식입니다.
<laughs> 원래 목소리 좀 들려주실래요?
아이고, 그거는 이제 통화를 조금 하고 난 뒤에. 이니님, 이니님은 주 라면 끓일 때 물이 먼저입니까?
네.
스프가 먼저입니까?
당연히 물이죠.
땡, 틀렸습니다.
그건 뭔데요?
라면 끓일 때는 불이 먼저다. <laughs>
<laughs> 돌아.
네, 그럼 이제 영식이로 돌아가 볼까요?
아, 예.
이니님 하나 획득했네.
아, 진짜 싫어. 아.
영식이 하나 획득했네.
아!
아이고, 좋아 죽네, 좋아 죽어. 이니님,
진짜 본인인 거 아니냐고요.
나는 이니님 같은 사람을 너무 잘 알아. 우리 이니님 프로필 사진 보면 강아지 안고 있잖아. 굉장히 교감이 많다는 소리야.
<laughs>
제가 아까 문재인 성대모사도 하면서 시그널을 한두 번 줬냐고.
가스라이팅 하지 마요.
아니, 가스라이팅이 아니고 나 가스 껐고 나 인덕션밖에 안 쓰고 나는 말 안 걸어.
와. 딴, 딴 여자한테 거셨잖아요.
나 누구한테도 말 안 걸어. 나는 그대가 일 등 자리였는데.
아, 그래.
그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?
아, 스물아홉이에요.
스물아홉이에요?
네.
아이고 애기야, 애기야.
아!
아이고.
<coughs>
아, 아이고, 사례 들리셨어요? <laughs> 사례는 물이 먼저다. <laughs>
아니, 아, 여보세요?
네.
아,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
방금 후 하셨어요?
<laughs> 네.
후 하실 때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아이고, 아이고.
그 그만. 네.
제, 아이고, 제가 조금만 더 하면 이제 오달수가 되거든요.
아, 말투 왜 이렇게 똑같아?
아니, 지금, 지금 뭐 내가 지금 얘기하는데 지금 좀 서도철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어, 우와.
지금 그 알을 그 느끼 그 재벌을 그렇게 두드려 패면 어떡해.
아, 뭐야. 너무 재밌, 너무 재밌다. <clears throat>
내가 사귀면은 얼마나 잘하게.
아, 딴 여자한테도 똑같은 말 하셨잖아요.
아, 절대로 안 합니다. 그대가 일 순위야 나는.
그대 금지.
지금 물 드시고 계시네요.
알았어요. 이제 마시려고요.
물이 먼저다. <laughs> 국민 여러분들, 오늘로 마지막 임기가 끝납니다.
<laughs>
저는 이니님한테 좋은 남자였습니까?
<laughs> 잘한다. 직업이 뭐예요? 어, 뭐야, 정상.
백수입니다, 백수.
아, 백수세요?
네. 어, 그럼 재밌게 그 영식이랑 문재인 대통령 한번 섞어보죠.
아, 네, 해보세요.
아이고 국민 여러분, 아이고 국민아, 국민아, 푸.
<laughs> 잘한다.
그냥 제 목소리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네.
어떻게 좀 재밌게 잘 웃으셨나요?
네, 아, 배 아파. <laughs>
배 아파요? 똥 싸십시오. <laughs> 오늘 마지막 쾌변이 끝납니다.
아, 그만해. <laughs>
아이고, 다 보여드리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살짝 또 친해져 보는 게 어떨까요?
아, 네. 아, 네네. 근데 십 초가 남았거든요.
그렇죠. 그럼 제가 이렇게 친추를 살포시 한번 걸어볼까요?
<laughs> 아, 네.
감사해요. <laughs> 우리 님 하나 획득했네.
<laughs> 그대는
그러니까 우리 그대 단무지가 하나 획득하셨네.
뭐 획득했어요?
영식이 하나 획득했네.
아, 영식이 맞네.
아니 단무지야, 나는 그대 같은 단무지를 너무 잘 알아.
응, 응,
그대는 중국집 가서 단무지 시킬 때 분명 양파랑 춘장을 좀 더 많이 달라고 할 거야.
어.
아니 내가 주방장님한테 시그널을 한두 번 줬냐고.
<laughs>
그대가 단무지를 많이 먹고 춘장을 많이 퍼먹는 건 그대 마음이야. 사실 그러면 주방장도 고민이 많아지겠지.
어, 그치.
얘들한테 뭐 어떻게 돈을 더 받아야 되나. 그렇지 옥순아.
근데 나한테도 시그널 좀 줘.
그러려고 하고 있는데 어쨌든 나는 그대 같은 사람을 너무 잘 알아.
응,
지금 누워서 위피를 하고 있고 열한 시 반쯤에 넌 자는 친구잖아.
응, 응.
맞지?
아, 맞아. 어떻게 알았어?
어, 말했잖아. 단무지야.
응.
내가 사귀면 얼마나 잘하게.
그럼 삼 개월 동안 만날 거야?
<laughs>
삼 개월 동안만 만날 거야?
어, 너 나는 SOLO 좀 봤네. 그러면 우리 딱 삼십 초만 사귀어보자.
응. 그래.
시작.
나쁘지 않. 자기야,
음, 말해봐. 우리 뭐 먹을까?
오늘, 아, 지금 시간 너무 늦었고, 어, 다음 주 주말에 우리 어디 놀러 갈래?
어, 어디 가는 게 좋을까? 저 무가 유명한 저기 고창 어때?
음, 고창? 아, 너무 멀지 않나?
음,
내가 지금, 음.
어떻게 일 박 이 일은 조금 힘든 거야?
어, 아니, 괜찮은데, 일단 방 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, 방 따로. 나는 내 파트너가 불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음. 음, 아, 나 여기 너무 시끄럽고, 여기 너무, 그, 너무, 아, 어지러워요. 어?
<laughs> 그 누구?
이게 산만한 거 알아요. 그쵸?
<laughs>
아니,
정숙인가요?
아, 네, 정숙인가?
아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네. 아, 저는 서른입니다.
서른. 야, 나이도 어려, 외모도 좋아, 탤런트도 너무 좋아, 너무나도 매력이 넘치는데 난 그대가 일 순위야.
음. 그래?
Up to you. 맡기겠어.
넷플릭스 취미라며.
나는 만화를 좀 좋아하거든.
음,
음, 푸 좋아해, 푸.
큐 좋아해.
푸 좋아한다고? 아이고 애기야.
음, 음, 큐 좋아해.
아이고 푸. 푸. 그러니까
아, 나 이런 사람 처음 봐요.
아니, 어쨌든 푸 볼 거지?
어, 해야지.
어떻게 볼 건데? 아이고 애기야. 아이고. 하나 둘 셋.
아, 영식 씨.
서울입니다.
뭐, 아, 서울 저랑 가깝네요.
서울.
아, 많이 써먹으셨나 봐요. 다른 여성, 여성분들에게.
아니에요. 나는 그대가 일 순위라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그렇게 막 팔보채처럼, 아, 팔불출처럼 이게 뭐 제가 친구를 좀 걸어볼까요?
어, 어, 어. 음. 음.
음.
그래도 감사하죠.
아, 깊은 얘기는 끝나고 한번.
네. 그대에게만.
나는 오늘 너무 잘 놀았어. 뭐 이러다가 연애하면 어떡해. 여자분들 하나 잃었네. 야, 여기 보니까 내 첫인상도 평가받을 수 있네. 팔만 육천삼백육십오 명 해보자. 아, 뭐야. 이 뭐가 평범해. 여러분들이 나랑 대화를 안 해봐서 그래. 이건 내가 인정할 수가 없어. 내가 한번 친구한테 물어봐야겠어.
어, 오빠.
어, 윤슬아, 뭐 하고 있었니?
말, 말투가 왜 그래?
<laughs> 뭐 하고 있었는지 대답 좀 해봐.
어, 나 그냥 뭐 쉬고 있었지, 왜?
아, 그래. 음, 윤슬아, 다름이 아니고 오빠 이 첫인상이 좀 어땠어?
음, 말 잘하고.
음, 그리고 또, 또
음, 말 잘하고.
그래. 음, 그 첫, 음, 그, 그리고
음, 말 잘하고.
윤슬아, 하나 잃었네.
말?
우리 관계를 잃었.